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36살 을축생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 고집 엄청 세신 분들이죠. 네? 똑똑하시고 자기 주관도 뚜렷하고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꿈도 잘 꾸시고 그리고 예감직감도 빠르시고 신명도 있으시고 정의감 같은 것도 있으신 분들인데 2019년도에 운들이 좋으신 분들은 좋으셨을 것이고 운을 다 받지 못했던 분들도 계실 텐데 경자년 역시 운이 좋은 해이니 뜻한 바를 이루시고 성취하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다만 조심하셔야 할 부분만 명심하신다면 너무 좋은 해가 되겠으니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금전운으로는 일단 좋다고 봅니다. 서서히 하나씩 하나씩 막혔던 곳이 열리면서 중반기쯤 들어서면서 빚이 정리가 되거나 풀리겠으며 뜻하지 않은 곳에서 이익이 생긴다거나 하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목돈 역시도 나가실 수도 있는 그런 해이니 자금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는 현업에 있어서 다시 분주하고 바쁜 해가 되겠습니다. 저조했던 업이었다면 바로 잡고 활력을 띨 때까지 좀 수고로움이 많으실 수도 있겠어요. 근데 움직인 것보다 득이 조금 적을 수도 있지만 업을 이끌어 가시기에는 무리가 없겠고 중반기가 넘어갈수록 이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현업에 충실하시고 새로운 사업을 구상 중이시라면은 운이 좋다 하더라도 운이 좀 약한 시기에는 좀 손재가 있기 때문에 흉한 달을 잘 피하시어서 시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1년 운세가 다 좋다고는 하지만 매달 매달 운이 조금씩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겠고, 이동, 변동, 확장의 경우 길달을 잘 고르셔서 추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작은 문서의 경우에는 무리가 없겠으며 큰 문서의 경우에는 사람이 많이 엮인 문서나 그리고 공동명의의 문서인 경우에 운이 약한 시기에 잡으시게 되면은 시끄러운 문서가 되실 수 있으니 흉달을 잘 가리고 피하시어서 심중히 검토하신 후에 잡으시는 것이 이롭겠습니다. 이 점에 유의하신다면 무난하게 문서를 잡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현직에 있으신 분들은 월급 인상이나 보너스, 승진 등의 명예가 따르는 기쁜 소식이 있겠고, 그리고 부서 이동을 하시게 되거나 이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취직을 원하는 분들 역시 빠르게 소식이 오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미래를 약속한 연인들의 경우에 결혼을 하게 되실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어떤 조금의 다툼이나 언쟁 등으로 화합이 조금은 힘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부부의 경우 오해나 감정이나 권태감, 이런 의견 충돌 등으로 좋지 못할 수 있는 해이니만큼 서로 양보와 이해와 배려로서 한 발씩만 물러나신다면 다시 안정되게 가정을 잘 이끌어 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새로운 사람들을 알게 되고 또 만나고 모임이나 약속이 많아지는 만큼 언행에 각별히 신경을 쓰시어서 말이 앞서거나 그리고 쉽게 약속을 하게 되거나 본인의 주장을 조금 굽히신다면 무난하게 잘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별다른 큰 이상은 없지만 우울감이나 감정 기복에 주의를 하시고 약간의 어떤 사고수도 보이니 여행이나 일을 하실 적에 안전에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2020년 경자년 36살 을축생 분들 신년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